지난 장에서는 이제 압살롬이 어, 형 암논을 죽이죠. 이제 그래서 어디로 갔죠?
삶에.
예, 아니, 아니 그술로 갔죠.
예.
아, 예, 그술로, 예, 예, 그술로 갔는데 이제 요압이 압살롬을 데려오는데 다윗이 용서를 하는데 오늘 지금 좀 끼름직한, 전라도 사투로 깨름직, 끄름,
자기 외할아버지 집. 예.
꺼름직한
끄름직한, 뭐 <laughs> 이게 표준어가 깨름직하다라는 겁니다. 자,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드고아의 사람을 보내 거기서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상주가 된 것처럼 상복을 입고 기름을 바르지 말고 죽은 사람을 위하여 오래 슬퍼하는 여인같이 하고.
음. 드고아, 예, 드고아, 드고아가 어디냐면요. 여기 지금 테고아 여기 돼 있죠. 테고아, 예, 베들레헴 바로 밑에입니다. 아, 밑에고 이제 예루살렘 여기죠. 어, 예루살렘이 여기인데 여기 밑에 베들레헴, 여기 드고아, 아, 요, 요쪽에 헤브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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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귀양 보낸 거 그리 멀지도 않네요.
아, 아니야 말고 기양은 이쪽 같죠.
<laughs> 응.
기양은 그게 아니고 어, 거술이죠.
아, 구슬.
어, 거, 거술이 어디냐면 이쪽이죠. 여기 그때는 여기가 거술이었습니다.
음.
자, 할게요. 자,
어, 왕께 들어가서 그에게 이러, 이러하게 말하라. 요압이 그의 입에 말, 할 말을 넣어주니라.
음. 자, 이제 요압이요. 왜 그랬냐니까 지금 이, 이 때문에 그랬는데, 예, 막, 아, 향하는 줄 알고, 그 이제, 이제 인간적으로 생각을 한 거죠. 그러니까 아버지로서는 당연히 아픈 게 당연한 건데, 지금 그래서 지금 요압이 뭘 했냐면은 이, 이 지금 어떻게 생각하면은 압살롬이 회개할 수 있는 시, 기회를 어떻게 보면은 에, 빼앗아 갔다.
네.
쉬운 용서는 그렇습니다. 용서가 너무 쉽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아무것도 아니네라고 고, 고마운 줄 모르죠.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 때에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이르되 왕이여 도우소서 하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라.
음, 음,
대답하되 나는 진정으로 과부인이라.
음,
남편은 죽고 이 여종에게 아들 둘이 있더니 그들이 들에서 싸우다 싸우나 그들을 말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므로 한 아이가 다른 아이를 쳐 죽인지라.
음, 음. 자, 그래 여기 이제 드고아 여인이요. 그래서 왕한테 아무거나 갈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이거 어떻게 갑니까? 근데 요압이 넣어준 거예요.
음.
넣어줬는데, 예, 이제 그래서 이제 어, 아이가 이제 죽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봅시다. 계속요.
온 족속이 일어나서 당신의 여종 나를 핍박하여 말하기를 그의 동생을 쳐 죽인 자를 내놓으라.
음. 음.
우리가 그 동생 죽인 죄를 갚아 그를 죽여 상속자 될 것까지 끊겠노라 하오니 그러한즉 그들이 내게 남아있는 숯불을 꺼서 내 남편의 이름과 씨를 세상에서 남겨두지 아니하겠다 하겠나이다 하니 왕이 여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가라. 내가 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리라 하는지라.
음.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이여 그 죄는 나와 내 아버지의 집으로 돌릴 것이니 왕과 왕위는 허물이 없으리다.
음.
왕이 이르되 누구든지 내게 말하는 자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가 다시는 너를 건드리지 못하리라 하니라.
음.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왕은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사 원수 갚는 자가 더 죽이지 못하게 하옵소서. 내 아들을 주, 죽일까 두렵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자, 지금 이게 뭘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지금 압살롬이 암논 죽인 이야기를 은근히 지금
음.
네, 돌려서
음.
비유적으로 이야기하는 거죠.
얘기하는, 예.
여인의
이, 예. 예.
음.
아들을 이렇게 끌고 와서.
자, 그래서 이제, 예, 시작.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의 여종을 용납하여 한 말씀을 내 주 왕께 여쭙게 하옵소서 하니 그가 이르되 말하라 하니라.
어.
여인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 같은 생각을 하셨나이까?
음. 음.
이 말씀을 하심으로 왕께서 죄 있는 사람같이 되심은 그 내쫓긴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음.
은근히 지금 압살롬을 염두에 둔 거죠.
예, 그렇죠.
예.
네.
우리는 필경 죽으리니 땅에 쏟아진 물을 다시 담지 못함 같을 것이오니 것이오나 하나님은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방책을 베푸사 내쫓긴 자가 하나님께 버린 자가 되지 아니하게 하시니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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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내가 와서 내 주 왕께 이 말씀을 여쭙는 것은 백성들이 나를 두렵게 함으로 당신의 여종이 스스로 말하기를 내가 왕께 여쭈면 혹시 종이 청하는 것을 왕께서 시행하실 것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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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게 지금 무슨 말이에요, 지금? 음.
지금 자기를 또 빗대서 얘기하는 거잖아요, 여인이.
그렇죠. 아, 그래서, 그래서 이제 왕께서 이제 그 일을, 그 일이
예.
음.
뭐야? 용서하는 일을 한다, 그 말이죠.
용서하는 일을.
네.
왕께서 들으시고 나와 내 아들을 함께 하나님의 기업에서 끊을 자의 손으로부터 주의 종을 구원하시리이다 함이니이다.
음. 음.
당신의 여종이 또 스스로 말하기를 내 주 왕의 말씀이 나의 위로가 되기를 원한다 하셨사오니 이는 내 주 왕께서 하나님의 사자같이 선과 악을 분간하심이니이다.
음. 음.
원하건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과 같이 계시옵소서.
자, 그래서 지금 이제 하나님의 그 용서와 사랑을 이 이제 드고아 여인을 통해서 <laughs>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이 말을 다윗이 이제, 에, 해놓으니까 주워 담지를 못하죠. 네.
왕이 그 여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바라노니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내게 숨기지 말라. 여인이 이르되 내 주 왕은 말씀하옵소서. 왕이 이르되 이 모든 일에 요압이 너와 함께 하였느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 왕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내 주 왕의 말씀을 좌로나 우로나 옮길 자가 없으리다.
어.
왕의 종 요압이 내게 명령하였고 그가 이 모든 말을 왕의 여종의 입에 넣어 주었사오니.
음. 자, 이게 이제 요압이 이제 요압의 이름의 뜻이요. 여호와는 아버지다 그 말이에요. 야, 야훼는, 야, 아, 아, 나의 주님은 아버지다.
음.
뭐 이런, 이런 좋은 의미예요. 이 지혜로운, 지혜로운 사람인데 너무 지혜가 많았어요.
이게 결국에는 자기께 자기가 넘어가는 거네요.
<laughs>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이십일 장.
이는 왕의 종 요압이 이 일의 형편을 바꾸려 하여 이렇게 함이니 함이니이다.
음. 음.
내 주 왕의 지혜는 하나님의 사자의 지혜와 같아서 땅에 있는 일을 다 아시나이다 하니라.
그러니까 요압이 어떻게 보면요, 이게 이제, 어, 왕이 자기 스스로 용서를, 아들을 용서하기가 힘드니까 마지 저기 누구야, 그 신하들의 간청에 의해서 이제 용서를 하는 그런 소위 말 다리를 놔주는데, 그래서 요압이 <laughs> 사실은 좋은 일을 했는데, <laughs> 자, 자 보면
음.
아직 마음이 준비가 안 됐나 봐요, 다윗이.
준비가 이게 다윗도 준비가 안 됐고 압살롬도,
압살롬도 준비가 안 됐고.
예.
압살롬은 준비가 되는 게 아니가, 아, 준비가 안 되죠 본래. 그런, 그런 아들은 들이면 안 되는데, 자, 예.
왕이 요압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허락하였으니 가서 청년 압살롬을 데려오라 하니라.
음, 음, 음,
요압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왕을 위하여 복을 빌고 요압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종, 종의 구함을 왕이 허락하시니 종이 왕 앞에서 은혜 입은 줄을 오늘 아나이다 하고 요압이 일어나 그술로 가서 압살롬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오니 왕이 이르되 그를 그의 집으로 물러가게 하여 내 얼굴을 볼 수 없게 하라 하매 압살롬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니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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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뭐 용서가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더 압살롬 입장에서는 더 화가 날 것 같아.
어, 얼굴도, 얼굴도 안 보는데. 예. 그러니까 이 다윗은 어떻게 자기가 말한 거를 주워 담지를 않았어요.
응. 응.
그러면서 이 드고아 여인에게 이놈 봐라 하면서 네가 왕을 시험하려고 같이 하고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는데 이제 그렇게 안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앞, 이제 압, 요압이 압살롬하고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이제 자, 이제 압살롬 이야기를 하는데요.
온 이스라엘 가운데서 압살롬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은 자가 없었으니 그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음이니라.
이 외모가 흠이 없다. 그, 이제 그래, 그러니까 얘가 무슨 회개를 하거나 잘못을 용서를 하겠냐고요.
얼마나 흠이 없었으면 이렇게 했을까요?
예.
그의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그의 머리털을 깎을 때에 그것을 달아본즉 그의 머리털이 왕의 저울로 이백 세겔이었더라.
왕의 저울이 정확한 저울이겠죠. 이백 세겔이 지금 한 얼마 정도 된다 했어요.
아까 계산해 보니까 이 킬로그램가 넘는데 이천이백팔십사 그램이요.
그렇죠. 예, 뭐 대략 한 이 킬로그램 되면 이 킬로그램를 머리에,
아.
좀 더, 더 되죠.
와, 그러니까 머리가 엄청나게 옛날에는 뭐 참 이 머리가 많았다라는 이야기, 건강했다라는 이야기죠.
압살롬이 아들 셋과 딸 하나, 딸 하나를 낳았는데 딸의 이름은 다말이라. 그는 얼굴이 아름다운 여자더라.
자기 고모도
자, 그러니까
고모 이름이네.
예뻤는데. 예.
예, 고모, 고모 이름 다말이요.
네.
다말은 본래는 유다의 며느리였죠.
네.
자, 그러면서
압살롬이 이태 동안 예루살렘에 있으되 왕의 얼굴을 보지 이 년이죠.
아, 예, 이 년 동안
예.
못하였으므로 압살롬이 요압을 왕께 보내려 하여 압살롬이 요압에게 사람을 보내 부르되 그에게 오지 아니하고 또다시 그에게 보내도 오지 아니하는지라.
아, 아,
압살롬이 자기의 종들에게 이르되 보라, 요압의 밭이 내 밭 근처에, 근처에 있고 거기 보리가 있으니 가서 불을 지르라 하니 압살롬의 종들이 그 밭에 불을 질렀더니
아, 아, 아. <laughs> 자, 예, 예.
참 똑똑하네.
예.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게 이게 어, 앞서 요압이요, 다윗이 아마 조카나 스루야의 아들들이라 이라는데 아마 아마 조카뻘 누이, 예, 뭐 그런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 있습니다.
예. 조카예요, 조카. 누이, 누이의 동생, 아들이니까. 예.
네, 저, 예. 그래서
요압이 일어나, 그러니까 그러면 압살롬하고 요압은
어, 사촌지간이다.
예.
고종, 고종 사촌지간이네.
예.
예, 예.
요압이 일어나 압살롬의 집으로 가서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내 종들이 내 밭에 불을 질렀느냐 하니 압살롬이 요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일찍이 사람을 네게 보내 너를 이리로 오라고 청한 것은 내가 너를 왕께 보내 아뢰게 하기를 어찌하여 내가 그술에서 돌아오게 되었나이까.
음, 예. 음,
이 이때까지 거기에 있는 것이 내게 나았으리이다 하려 함이로다.
음,
이제는 네가 나로 하여금 왕의 얼굴을 볼 수 있게 하라. 내가 만일 죄가 있으면 왕이 나를 죽이시는 것이 옳으니라 하는지라.
음. 그러니까 아마 지금 압살롬의 엄마가 누구죠?
요압이
어, 그, 예, 마아가라는 이제 아마 지금 다윗은 뭐 밧세바와 <laughs> 솔로몬 이런 아들들한테 이제 많은 여인들이 있, 있고 아들들이 있으니까 빠져 있었던 게 아닌가 싶어요.
마, 마아가
<laughs> 그러니까 압살롬이 질투가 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요압이 왕께 나아가서 그에게 아뢰매 왕이 압살롬을 부르니 그가 왕께 나아가 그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어 그에게 절하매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
음. 야, 그래서 아, 예. 이 결국에는 이 꺼림직한 이 용서, 용서 때문에 어떻게 됐어요? 어, 나중에 이제 다시,
원수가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게 뭔가를 화끈하게 매듭을 짓고 가야 되는데 매듭을 못 짓고 어, 엉거주춤하게 꺼림직하게 뭘 하면은 이제 이렇게 됩니다.
음.
아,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용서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건 하나님 우리를 완벽하게 용서했는데 우리가 용서를 끄림직하게 용서를 받으면 그것도 안 되는 거죠. 아, 오늘 이제 다른 교훈을 우리는 받고 있습니다.